원래 이거.
비하인드?
야, 비디오 끝나.
화력 화력 폭발하죠? 만두 다 타버렸죠?
야, 뭐야 언니? 언니 이거 뭐야?
이거
원래 원래 탄 게 맛있다고.
네. 군만두 진짜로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타기해서 먹는 거죠. 너무 너무 탔다 야.
잠시 이거
막 가위 가위 어.
가위 가위. 얘들아 가위 어딨어? 가위. 아! 나! 아! 나!
탄 냄새 엄청나.
약간 뿌옇다 거기.
이게 이게 최선이죠?
누가 맡기래.
아니 너무 열심히 잘 굽고 있길래 난 잘하는 줄 알았지.
맛있게
가만히 앉아있던 사람이요. 이러면 안 돼.
먹겠습니다.